역대급 최강의 전사들과 마계의 힘을 손에 넣은 퓨어의 전투 이후 현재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는 선대 시간의 계왕신 아이오스가 불필요한 시공간을 제거하기 위해 시공간 토너먼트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과거 최강의 전투력을 지닌 전사부터 현재 최고의 전사로 거듭난 전사까지 모두가 한 시공에 집결하게 된 가운데 이번 영상은 사이어인 오공과 버독의 전투, 그리고 선대 시간의 계왕신과 무의식의 극의 오공이 격돌하게 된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 최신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이오스를 따르는 버독은 암흑 드래곤볼로 강해진 힘을 방출시키며 슈퍼 사이어인 3로 변신하게 되고, 한편 그 모습을 지켜본 오공은 대단한 기라며 단숨에 신의 기술 무의식의 극의를 발동하게 됩니다.
ここはオラにやらしてくんねえか。
이어 자신의 아들이 엄청난 힘을 방출하게 되자 그 모습을 지켜본 버독은 엄청난 파워라며 오공의 진짜 이름 카카로트를 언급하게 되고,
お前がここまで力をつけるとはな。オラを知ってんか。
이어 버독은 힘을 갈구하고 과거를 버린 사이어인 전사가 오공이라며 마침내 무의식의 극의 오공과 슈퍼 사이어인 3 버독이 격돌하게 됩니다. 그 시각 베지터와 야무치는 아이오스를 따르는 전사와 결전을 벌이게 되고, 이어 베지터는 자신을 도발한 전사에게 블루 진화를 선보이며 가장 강력한 기술 파이널 플래시를 사용하게 됩니다.
嘘でしょ。さっきまでとは桁違いの。
그렇게 베지터의 기술로 아이오스의 부하를 제거할 수 있게 된 히트였지만 그 순간 야무치가 조기탄을 사용해 히트를 공격하게 되고,
どういうつもりだ。
이어 야무치는 확실히 그 애는 적이지만 그렇다고 죽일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고 대답하게 됩니다. 하지만 히트는 그런 야무치를 기탄을 사용해 죽이려 하자 그 순간 자신을 감싸준 아이오스의 전사가 야무치를 보호하게 되고, 이어 너의 그 따뜻함이 내 타입이라며 야무치에게 자신의 감정을 드러냅니다.
私のダーリンには指一本触れさせないだから。
그 시각 무의식의 극의 오공과 전투를 벌인 버독은 자신의 힘을 최대한으로 방출시킨 채 필살기를 준비하게 되고, 이어 오공 또한 그런 버독을 상대하기 위해 에너지파를 사용하게 되는데, 그렇게 서로가 지닌 최강의 기술이 격돌하게 된 가운데 오공은 버독의 기술이 대단하지만 지지 않을 거라며 파워를 더욱 끌어올리게 되고, 이어 버독은 기분이 나쁘지 않다고 말하며 하급 전사였던 아들 카카로트의 성장을 언급해 자신도 아직 더 강해질 수 있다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게 팽팽했던 기술의 격돌 속 오공의 에너지파가 버독을 강타하게 되자 버독은 슈퍼 사이어인 변신이 풀리게 되고, 이어 오공은 버독이 전투를 포기하게 되자 무의식의 극이 발동 변신을 해제하게 됩니다. 그 시각 시공간 중심에 있던 아이오스에게 시간의 계왕신이 찾아오게 되고,
アイオス先輩、時の巻物は返してもらいます。
이어 아이오스는 시간의 두루마기를 원하면 힘으로 뺏어보라는 말과 함께 시간의 계왕신들의 전투가 시작되려 합니다. 먼저 아이오스는 모든 두루마기를 한 곳에 담게 되고 너가 방해한다면 더 이상 용서할 수 없을 거라 말하자 곧이어 자신의 능력과 힘을 해방시킨 채 새로운 형태의 모습을 선보이게 됩니다. 한편 그 모습을 지켜본 시간의 계왕신은 이 사건을 대화로 풀어보고 싶다며 자신도 시간의 힘을 해방시키게 되고, 이어 아이오스는 자신의 마지막 목표인 시공을 꼭 하나로 만들겠다 말하게 됩니다. 그렇게 아이오스가 강한 기술을 발동하자 시간의 계왕신은 저도 당신처럼 무한히 늘어나는 시공에 닥칠 위기를 예감하고 있다 말하게 되고, 하지만 그동안 시공을 지킨 전사들의 전투를 회상하며 그들의 가능성을 믿어보고 싶다는 진심을 전달하게 됩니다. 이처럼 아이오스가 시간의 계왕신을 죽일 수 있게 되자 그 순간 버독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오공이 나타나게 되고,
大丈夫か？時の界王神様だよな。
이어 오공을 지켜본 아이오스는 너가 소문의 가능성인가 라는 말을 언급하게 되자 오공은 아이오스에게 다가서며 부탁하고 싶은 게 있다 말하게 됩니다. 그렇게 오공은 이 대회에서 강한 녀석들과 싸우게 만들어준 건 고맙지만 시공을 지우는 건 없던 일로 해달라 요청하게 되자 아이오스는 자신을 이길 자신이 없는 거냐고 반문하게 되고, 이어 오공은 여러 시공에도 강한 녀석이 많을지도 모르니 지워버리기에는 다소 아쉽다는 생각을 전달하게 되는데요.
確かに面白いやつだね。ただ、それだけに危うい。
하지만 아이오스는 너의 희망에는 응해줄 수 없다며 시간의 기술을 사용하게 되자 오공은 무의식의 극기를 발동해 아이오스의 기술을 빠르게 벗어나게 되고,
身勝手の極意か。
이어 오공은 자신의 기술이 빠를지 아니면 아이오스의 기술이 빠를지를 궁금해하며 마침내 무의식의 극의 오공과 선대 시간의 계왕신 아이오스가 본격적으로 격돌하게 됩니다. 이처럼 초고속의 이동을 자랑하는 극의의 특징으로 오공은 아이오스의 시공 기술에 걸려들지 않게 되고, 한편 아이오스는 그런 오공을 견제하기 위해 다른 시공술의 기술을 사용하며 다시 한번 치열한 결전을 펼치게 되는데요. 그렇게 오공이 아이오스가 펼친 기술에 당할 수 있는 가운데 그 순간 오공은 순간이동으로 아이오스에게 이동해 에너지파를 발사하게 되고, 이어 아이오스는 정지된 시공을 부순 오공의 강함에 놀라하며 생각을 바꿨다는 말을 전달하게 됩니다. 그렇게 오공과 아이오스의 결전이 끝이 나게 된 시점, 다른 차원에서는 암흑왕 메치카브라가 등장하게 되지만
時の海王子タイムパトロール。
곧이어 메치카브라의 제자 도미그라가 스승을 공격하게 되며 또 다른 에피소드가 시작될 수 있는 모습으로 이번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 최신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ドミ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